이사야서 강해의 49번째 시간으로 쇠잔해 가는 꽃이 되지 말고 활짝 피는 꽃이 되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쇠잔해 가는 꽃이 되지 말고 활짝 피는 꽃이 되라. 여러분, 꽃은 필 때는 너무 이쁘죠. 너무 꽃은 필 때는 너무 이쁜데 질 때는 너무나 어때요? 흉측하고 안타깝고 보기 싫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쇠잔해 가는 꽃이 있고 활짝 피는 꽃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활짝 필 때 얼마나 이쁘고 아름다워요. 예? 생명력이 가득하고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28장부터 이제 35장까지가 이사야서 세 번째 부분이에요. 1장부터 12장까지가 유다와 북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 13장부터 27장까지가 열방에 주신 말씀이라면, 다시 이제 28장부터 35장은 북이스라엘과 유다에 주신 말씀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말씀이. 그리고 이제 36장부터 39장까지는 한 사람에게 집중돼 히스기야 왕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사야 1부가 완성됩니다. 1부는 1장부터 39장까지예요. 그렇게 완성이 되는데, 오늘 이제 1부의 세 번째 부분을 공부하는데, 세 번째 부분의 첫 번째 말씀은 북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북이스라엘, 특별히 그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 성이죠. 남유다의 수도는 어디예요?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북이스라엘의 수도는 사마리아 성입니다. 이 사마리아 성에 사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다. 오늘 말씀이. 그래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사야가 활동하던 당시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사야가 활동하던 그때 이사야 때에는 이 앗수르가 강해져가지고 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위협할 때지만은, 그 이사야가 활동할 때보다 조금 더 앞선 시대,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 정도가 활동하던 시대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는 여로보암 2세가 왕이 됐던 그런 시대입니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건설해 세웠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여로보암 1세라 그러고, 그 다음에 아모스 시대에 이제 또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또 있어요. 북이스라엘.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여로보암 2세라 그래요. 여로보암 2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로보암 2세 때에 이스라엘이 상당한 정치적 경제적 발전을 이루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활동하던 때보다 한 20년? 그 안팎 전에, 전 시대. 지금 2020년이니까 한 2000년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우리나라에. 그때 북이스라엘은 영적으로는 상당히 어두웠습니다. 우리가 열왕기 공부할 때 하나님은 한 나라, 한 민족을 바라보실 때 어떤 그 경제적인 어떤 수준이나 정치적인 수준을 바라보지 않으시죠. 하나님의 관심은 영적인 데 있어요. 그들이 얼마나 경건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가. 그래서 우리 아합 왕 때부터 여로보암 2세 때까지 쭉 공부해 보면은 영적으로는 굉장히 타락한 시대였지만은 사실 정치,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발전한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는 악한 사람이었지만은 한 정치인으로서는 상당히 유능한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이. 네. 근데 특별히 여로보암 2세 때 오면은 상당히 이제 그 북이스라엘이 정치 경제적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데, 그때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가 활동하기 한 20년 전에 이 아수르가 내정, 내분 문제가 많이 생겨가지고 밖으로 힘을 쓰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이스라엘이 왕은 여로보암 2세였는데 이 사람이 그때를 딱 기회를 잡아가지고 이스라엘의 국경을 넓히고, 특별히 우리 이미 공부했죠. 두로와 시돈. 어떤 나라라 그랬어요? 지중해 무역을 통해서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었던 고대에 굉장히 경제가 발전했던 그런 나라라 그랬죠. 페니키아, 우리 세계사 시간에 페니키아라고 배웠다고. 페니키아와 헤브류 그래가지고 이제 세계사 책에 나왔던 기억이 나요. 제 책에. 근데 이 두로와 시돈과 같은 해양 무역 국가 또 이런 도시들과 교역을 하면서 상당한 경제적 이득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그 고고학자들이 지금 이스라엘 이쪽 지역에 가면 지금도 그 미국이나 영국의 고고학자들이 굉장히 발굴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고대 유물을 상당히 많이 발견해냅니다. 그래서 이제 고고학이라고 하는 게 생겨서 구약 연구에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죠. 거기 뭐 토판이라든가 이런 이 당시에 또 성터라든가 집터라든가 이런 게 발견이 되는데, 특별히 이 여로보암 2세 때 이 지역을 보면 경제적으로 상당히 발전되어 있음을 보여줘요. 개인의 집들의 터가 굉장히 넓고 크고 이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이제 경제적으로 상당히 북이스라엘이 번창했어요. 경제적으로는. 우리 항상 영적으로만 설교를 교역자들이 이제 주로 하기 때문에 어두운 세대, 그러니까 어둡다 그러니까 막 경제적으로도 못 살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경제적인 풍요 속에서 영적으로 어두워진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모스도 보내고 미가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사야도 보내고 하나님 선지자를 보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때부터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인간들은요 얼마나 어리석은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풍요를 주시잖아요. 뭐 이제 돈도 좀 주시고 편안한 삶을 허락해 주시면은 하나님을 더 잘 믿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주신 것들로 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쓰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냐면은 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을 때 하나님을 잘 믿은 적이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우리 기독교 2000년 역사를 봐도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지고 사회가 안정되고 살기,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살기 편해졌을 때 신앙심이 좋아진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하나님 떠나서 세상으로 갑니다. 어쩌 보면 오늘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의 모습이 바로 그 모습이 하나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전형적인 모습. 그래서 우리 보고 그렇게 살지 말라고 가르쳐주는 거죠. 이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한번 이렇게 이제 전염병을 흔들어 놓으니까 한 40, 50%가 지금 교회를 안 나오잖아요. 주일날. 40, 50%. 우리 교회는 좀 많이 나오지만은 물어보면 한 50%, 60%밖에 교회를 안 나오고 그 밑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쭉정이와 알곡이 확 갈라져 버린 거예요. 거기서. 근데 요 정도가 이런데 더 큰 환난과 이런 게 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근데 성경 보면 환난과 핍박, 뭐 전염병 이런 거보다도 더 무서운 게 뭐냐면은 이 경제적인 풍요입니다. 세상의 유혹이에요. 이때 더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겉으로는 교회 올지 몰라도 마음속에서는 하나님 떠나고 그 마음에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오늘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 보는 강같이 기름진 고작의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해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사마리아 성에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이 화 있을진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말은 이제 화 있을진저가 제일 뒤에 나오지만은 히브리 성경에 보면 제일 앞에 나와요. 화 있을진저, 그런 말 맞아요. 화 있을진저 사마리아 성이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장엄해요. 무섭고 두렵고 그런 말씀입니다. 자, 화 있을진저로 시작이 되는데 하나님의 복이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들이 있죠. 그리고 마태복음 5장 산상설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복이 팔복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복이 있는 인생이 이렇게 시작돼야 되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화 있을진저로 시작돼요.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땅에 하나님의 화가 임할 거다 그 말입니다. 아직 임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화가 임할 거예요. 왜? 그들이 살아가는 삶을 보니까 하나님의 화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진노가 임할 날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누구에게 화가 있냐면 에브라임의 술 취한 교만한 면류관에게 화가 있다래요. 에브라임의 술 취한 교만한 면류관. 에브라임은 북왕국 이스라엘이라 그랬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지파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말할 때 종종 선지서에서는 에브라임이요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세웠잖아요. 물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쿠데타가 엄청 많이 일어나가지고 왕조가 계속 바뀌지만 세운 사람은 여로보암이에요. 에브라임입니다. 북이스라엘이죠. 자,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에브라임의 술 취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특별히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술에 취해 있다는 거죠.
술에 취해 있는데 술 취한 그 사람들의 교만한 면류관이라 그래요. 교만한 면류관. 면류관이 사람도 아닌데 무슨 거기에 화가 있단 말인가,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교만한 면류관, 이것은 에브라임의 수도인 사마리아를 가리켜요. 사마리아. 사마리아가 그 산 위에 이렇게 세워져 있었다 그러는데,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면 꼭 이 면류관 왕관처럼 보인답니다. 이제 그 고고학자들이 하면 멀리서 바라보면 저 산 위에 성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왕관, 이렇게 왕이 면류관을 이렇게 금관을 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인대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말씀이 뭐라고 나온 거예요? 면류관인데 교만하다 그랬어요. 교만한 면류관, 그렇게 나오죠. 또 혹은 영화로운 관같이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 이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 이게 그 말이에요. 골짜기가 있는데 그 산 꼭대기에 성을 세워서 그게 면류관, 관, 왕이 쓴 왕관 같다. 이 왕관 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교만한 면류관, 영화로운 관같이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성이 영화로운 면류관이라니까 이 경제적인 그 당시에 그 인간의 눈으로 볼 때 말하는 거예요. 눈으로 볼 때 이 지중해에 있는 시돈과 두로와 무역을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상당히 부유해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 경제 막 지금으로 말하면 뭐예요? 1인당 국민소득이 늘어나고 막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영화로운 면류관인데 그 뒤에 뭐가 붙어요? 교만한 면류관이라고 붙어요. 교만한 면류관. 경제적으로 성장해가지고 사람들이 부유해지고 돈은 많고 집도 크게 짓고 막 잘 살고 있는데 겉으로 보기엔 그렇다는 거예요. 영화로운 면류관 같은데 그런데 그게 교만한 면류관이라 그래요. 부정적인 말이 붙어요. 교만한. 교만하다는 말은 그들의 도덕적이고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긴 것이 아니라 돈이 많아지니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요. 두로와 시돈과 무역을 하다 보니까 돈 벌 일이 자꾸 생기네. 예? 그러니까 그 인간의 욕심에 뭐가 생겨? 탐욕과 욕심이 생기죠. 이렇게 하니까 돈 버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이제 자꾸 자꾸 잊어먹고 그 마음속에 뭐가 가득 차, 돈과 세상으로 가득 차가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이 돈 앞에는 장사가 없어요, 사람이. 그래서 타락한 본성대로 사는 거죠. 타락한 본성대로. 자, 이사야 선지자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요? 술 취한 자들 혹은 술에 빠진 자가 됐다 그래요. 술 취한 자, 술에 빠진 자.
자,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주신 돈으로 거룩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술 마시는 데 다 써버렸다. 술 취해 살았다. 부어라 마셔라. 예? 그러니까 꼭 이게 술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 취해 살았다는 거예요. 세상에 취해 사는 것 대표적인 모습이 뭐예요? 돈 벌면 다 뭐예요, 사람들이 요새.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양주 판매 1위 국가입니다. 부끄럽게도. 이 술 제일 퍼마시고 먹고 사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에요. 밤만 되면은 뭐 술집이 불야성을 이루는 게 지금도 있어 서울에. 그런 타락한 문화에 그걸 보여주고, 술집이라고 하는 것은 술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모든 음란하고 더럽고 추잡하고 추악한 죄악이 거기에 다 같이 가는 거죠. 술집 안에. 그러니까 단지 술만 말하는 게 아니라 술 취했다는 것은 세상에 취했다는 것이고, 술에 빠졌다는 것은 세상에 푹 빠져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잊어먹고, 예? 돈 많고 살기 좋고 술집도 많고 놀 데도 많고, 그러니까 온갖 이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눈만 뜨면 세상에 화려한 게 보이잖아요. 즐거운 거, 타락한 육신을 자극하는 거, 예? 탐욕과 욕심을 자극하는 이런 것들이 막 보이니까 그런 것에 미쳐 살았어요. 근데 돈도 많아. 여러분, 돈 많고 시간 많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타락하기 딱 쉽습니다. 돈 많고 시간 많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는 하지 마세요. 돈 많고 시간 많아지면은 할 일이 없어서 나쁜 짓 하게 돼요. 인간은 죄짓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면 신앙생활 절대 잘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보통 어렵고 힘들 때는 하나님께 나와요. 그래서 막 금식하고 기도하고 막 그러지만은 삶이 윤택해지면 조금씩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그렇게 계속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고 예배에 나오지 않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도 소홀히 하기 시작하고 예배 시간, 기도 시간에 돈 가지고 놀러 다니고 쇼핑 다니고 영화 보러 다니는 등 세상에 푹 빠져서 세상 즐기면서 살아가게. 우리 특별히 젊은 세대에게 이 세상은 너무나 큰 유혹입니다. 제가 지금 무슨 그리스도인들은 여행도 다니면 안 되고 영화도 보면 안 되고 뭐 집도 사면 안 되고 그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어느 정도는 그런 게 필요하죠, 인간적으로. 그러나 지금 여기서 지적하는 이 하나님 말씀은 뭐예요? 완전히 세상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냥 교회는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할지 모르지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하나님을 향한 비전도 없고 열망도 없고, 그냥 어떻게 보면 교회는 한번 안 가면 찜찜하고 불안하니까 그냥 한번 왔다 가면 그냥 마음이라도 편하게 왔다 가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온통 세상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 이따 이제 금요일 날 오늘 저녁 때는 제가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마태복음 25장에 예? 예수님 맞을 준비를 전혀 안 하고 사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리고 주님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주님을 잊어먹고 세상 즐기고 죄 짓는 데다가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기도할 때에 돈 많이 주세요 기도가 아니고 이 잠언 30장에 나오는 아굴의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한번 유명한 기도지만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30장 7절 9절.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이렇게 기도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돈 많이 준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싸우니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내가 죽기 전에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오직 필요한 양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니.
아멘. 이게 정말 신앙인이 하는 기도죠. 예? 너무 가난해도 내 마음속에 내가 나쁜 마음이 들고 남의 걸 탐하는 마음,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 막 이런 마음이 생겨 죄질 수가 있고, 또 돈이 좀 필요하니까 하나님 좀 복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너무 또 돈이 많아진 부자가 돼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먹을까 봐 두려워, 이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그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에요, 돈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예? 너무 가난해도 하나님을 믿기가 힘들고, 너무 부자래도 또 죄질까 봐 하나님 내 경제 상황을 좀 보시고 복을 주시되, 돈 자체를 많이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길 수 있을 만큼, 그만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 기도가 우리 모든 아현교회 성도님들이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에 항상 하나님을 추구해야지 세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돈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무역을 해가지고 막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우리나라가 그래서 불과 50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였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어른들 알지만 젊은이들은 모르죠. 그 당시 UN 168개 국가 중에서 GNP 대비 167위. 제일 꼴찌가 인도의 스리랑카고, 그 다음 우리나라였습니다. 우리나라 제일 못 사는 나라였는데 지금은 세계 10위 안에 든 놀라운, 진짜 세계인들이 깜짝 놀라운 일을 이루죠. 얼마나 지금 막 우리나라 굉장히 잘 살아요. 예? 저 사는 동네면 이렇게 가봐도 집에 세운 차 대부분이 외제차에 다. 뭐 그냥 대부분이 그래요. 차 집에 한 두어 대, 세 대씩 있고 막 엄청나게 잘 살아요. 그런데 이 경제적인 부요함이 과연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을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신앙생활 때처럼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끌었느냐. 그건 어림없는 소리인 것 같아요. 점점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젊은이들도 점점 점점 신앙생활은 점점 점점 형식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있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지금은 사마리아가 경제적 번영과 풍요로움으로 인하여 화려한 꽃처럼 보이지만, 꽃이 필 때 화려하잖아요. 그러나 곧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쇠잔해 가는 꽃과 같이 될 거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당장은 막 돈이 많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막 세상 즐기고 먹고 마시고 막 하나님도 잊어먹고 그렇게 살고 있어. 그 자기들이 볼 때도 와, 우리 잘 산다. 화려한 꽃 같아요. 막, 예? 면류관 같고 화려한 꽃 같아. 그런데 꽃이 활짝 피면 어떻게 돼요? 시들기 시작하죠. 지금 당장 그렇게 보이는데 하나님에서 떠났기 때문에, 생명에서 떠났기 때문에 이제 시들기 시작해요. 서강대학교 여기 지나가다 보면 목련거리가 있잖아요. 목련. 지금 이제 나무 가지를 많이 쳐놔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안 피는데 가지치기 전에는 정말 목련이 엄청나게 폈습니다. 그래서 목련 필 때는 제가 골로 다녀요, 일부러. <laughs> 여기로 안 오고 좀 멀어도 이렇게 살짝 돌아가지고 골로 오는데 너무 그 기분이 좋아요. 이게 목련이라는 게 여러분 아시면 꽃이 막 이만하잖아요, 하나가. 예? 필 때는 얼마나 이쁜지 예, 꽃이. 그런데 이 목련은 칠 때는 너무 흉측하잖아요. 이 큰 꽃이 떨어지지도 않아요. 동백꽃 같은 것은 저 남쪽에 가면 동백꽃이 많은데 그 빨간 꽃이 시들지 않습니다. 활짝 폈다가 어느 날 탁 떨어져요, 그냥. 그래서 땅에 떨어졌는데 꽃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싱싱해. 그래서 동백꽃은 천주교에서 그 꽃말이 순교입니다. 순교. 근데 목련은 정반대 꽃이에요. 거기 붙어가지고 완전히 시커멓게 이게 쇠잔해가지고 딱 쇠잔을 그때에서 떨어지는 게 목련꽃이잖아요. 그래서 목련꽃은 이게 시인들이 쓸 때에 이제 병치레하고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시들에 보면은 목련꽃에 많이 비유를 했어요. 목련꽃에. 확 피다가 탁 쇠잔해 가셔서 이렇게 돌아가시고, 그러면서 이제 가족과 자식들과, 예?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 기간인가 보다. 저도 한번 우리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목련에 비해서 제가 발표하지 않은 자작시를 하나 쓴 게 있습니다. <laughs> 제 컴퓨터에. 우리 어머니 오랫동안 아프시다 가셔가지고 그 목련꽃을 시를 읽다가 내가 깨달았어요. 우리 장모님은 또 동백꽃같이 돌아가셨어요. 그냥. 너무나 정정하시더니 탁 갑자기 돌아가시고, 저희 어머니는 그냥 오랫동안 병 치료하시다가 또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저희 어머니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장모님은 자식들한테 어떤 그 힘듦은 안 줬지만은 너무 그리움을 주고 가시고, 저희 어머니는 오랫동안 아프다 가시니까 자식들이 좀 힘든 것도 있었어요. 인간적으로 안타깝기도 하고. 그러나 충분한 또 이별의 시간을 주시고 그렇게 가셨다. 네, 이렇게 좀 그런 시를 쓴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쇠잔해 가는 꽃은 그 목련을 보면 너무나 흉측해요. 봄에 제가 이제 여기 겨울부터 쭉 한강을, 특히 코로나가 와가지고 더 자주 갔는데, 요새 또 비가 와서 못 가고 있는데, 꽃이 이제 봄에 피어요. 제일 먼저 피는 게 이제 매화꽃이 제일 먼저 핍니다. 그리고 벚꽃이 확 피고 개나리, 진달래 뭐 이런 건 철쭉 이런 게 피는데, 그 다음에 이제 들꽃이 펴요. 들꽃이 이렇게 볼 때는 노란 꽃이 막 하는 게 한두 개 이렇게 몽오리 지면서 이렇게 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고막 한두 개 나는 건지 알았어요. 사진으로 내가 다 찍어가지고 확대해서 찍어가지고 그냥 다 보관을 해놨는데, 그 다음날 가니까 그 꽃이 좀 몇 군데 있더니 그 다음 주에 가니까 그냥 쫙 펴가지고 그 지역이 다 그 꽃이더라고요. 노란 꽃이, 들꽃이 그냥 쫙 폈더라고요. 너무나 예뻐요. 너무나. 꽃들이 필 때는 맨 처음에 많은 몽오리가 됐다가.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그 사진을 다시 한번 봤는데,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목련 시들어가는 목련이 되면 안 되겠다. 이 쇠잔해 가는 꽃. 하나님 떠나서 신앙생활 건성으로 하면 지금 화려한 것 같지만 이제 다 시들을 거예요. 그 인생은 쇠잔해 갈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하나님을 잘 섬기고 기도하고 여러분 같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매달린 인생은 지금 막 피어나는 그 노란 꽃과 같다. 예? 한 분 한 분이 피어가지고 그 영적으로 확 피면 우리 아현교회가 그냥 노란 꽃으로 쫙 할렐루야. 아, 그 마음이 딱 드네. 제가 이 설교 준비하다가, 예? 사마리아 이거 지금 뭐 돈도 있고 그런 것 같지만 이거 하나님 떠난 인생은 그냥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막 피어나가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시들지 않고 그냥 꽃으로 노란 꽃, 빨간 꽃, 그냥 파란 꽃으로 쫙 영육간의 복을 받은 우리 아현교회 성도님으로 가득한 우리 아현교회 꽃밭, 그런 꽃밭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런 복받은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사마리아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쇠잔한 꽃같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2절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다. 여기 뭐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쳐들어온다. 아수르 군대입니다. 지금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모스 시대에는 내분 때문에 내정 문제가 생겨가지고 바깥으로 못 나왔는데 곧 힘이 세져갖고 나와요. 그래서 이사야 때는 나오죠. 막 쳐들어오잖아요. 예언이 다 이루어져요. 근데 그 군대가 쳐들어오는 게 우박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우박이 떨어져 봐야 많은 거래가지고 잘 모르는데 막 이만한 우박이 떨어진다네. 막 이만한 우박이. 네? 떨어 맞으면 죽잖아. 이만한 얼음 덩어리인데. 우박이 쏟아짐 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태풍이 우리나라를 불죠. 센 바람이 불면 막 다 날아가고, 우리나라 태풍인데 별거 아니에요. 미국의 허리케인이 확 불면 집이 다 날아가 버리죠. 거기는 그 광풍같이 또 뭐같이요? 큰 물이 넘쳐. 요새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막 뚝이 무너지고 남원, 구례, 하동 이쪽이 다 그냥 도시가 물에 잠겨버렸죠. 큰 물같이 하나님이 한 방에 한 방에 그냥 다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아수르 군대가 와서 결국 721년이 사마리아성이 함락되고 다 없어지게 됩니다. 없어지게 돼요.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소실되어지는 꽃이 여름 전에는 처음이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먹어 누리리로다.
예. 여러분, 무화과나무가 제때 열려야 되는데 어떤 무화과나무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여름 전에 미리 미리 열리는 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사람들이 와, 무화과 열렸다고 먼저 톡 따먹어버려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일이 금방 이루어질, 속히 이루어질 것이다. 속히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지금의 신앙생활하는 모습과 삶의 모습을 보면은 잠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가 예상된다는 거예요. 예상이 돼요. 지금은 화려하게 피어있는 것 같지만 쇠잔해 가는 꽃과 같이 되고 막 우박이 떨어지고 폭풍이 불고 이러는 것, 막 비가 와서 다 떠내려가는 것처럼 그게 금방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적인 불감증에 빠져가지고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지금 코앞에 와 있는데 영적인 불감증에 빠지면 그걸 전혀 느끼지 못해요. 제가 늘 발람 선지자 얘기하잖아요, 여러분에게. 그래서 하나님 천사가 죽이려고 칼을 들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걸 지나가려고 그러니까 나귀가 보고 그냥 막 안 가고 막 살려줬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 전혀 느끼지 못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 37절 39절에 보면은 마지막 때가 그렇다 그랬어요. 노아의 홍수 때처럼, 소돔과 고모라처럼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바로 그냥 내일 코앞에 와 있고, 소돔과 고모라 유황불 심판이 바로 내일 코앞에 와 있는데도 이 사람들이 전혀 느끼지 못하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씨 뿌리고 거두고 집 짓고 이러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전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 그렇잖아요. 하나님 어딨냐 그러고. 근데 이거는 안 믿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전혀 못 느끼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은 전혀 모르죠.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전혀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떠나 있는 사람은 화려한 꽃 같지만 사실은 시들어가고 있는 쇠잔해 가는 꽃에 불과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남은 인생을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그래서 막 지금 막 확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 같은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5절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제적인 그 부를 가지고 면류관을 삼았는데 오늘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남은 자, 남은 자는 누굽니까? 모든 사람이 그런 삶을 사는데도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 남은 자니까 다수가 세상에 빠져 사는데 소수라는 얘기예요. 소수. 이런 세상 가운데서도 그 세상의 물결에 쓸려 내려가지 않고 그 물결을 기도와 말씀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모든 세대에 있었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세대라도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을 성경에 남은 자들이라 그래. 그 남은 자들에게는 하나님 뭐가 되어주시겠다래. 내가 영원한 면류관이 되어줄게. 그까진 돈, 큰 집, 뭐 경제적 번영, 이게 면류관이 아니고 내가 너희에게 면류관이 되어줄게. 하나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면류관 되어주시고 세상 사람들이 저렇게 추구하는 것들을 우리 하나님 보너스로 주실 줄 믿습니다. 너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세상에 빠져 살지 말고 하나님에 빠져 살아야 돼요. 하나님과 사랑에 빠져서 늘 새벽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말씀 묵상하고 주님 맡기신 일 감당하고 그렇게 사셔서 쇠잔해 가는 꽃이 아니라 활짝 피는 너무 이쁘고 아름다운 꽃, 그런 꽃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그것들에 빠져버릴 수가 있어요. 세상에 빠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빠져 살다가 쇠잔해 가는 꽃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잘 섬기는 삶을 살아서 날마다 활짝 피어있는 그런 꽃 같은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 길을 간다 할지라도 나는 그 세상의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